안녕 십사 드라이버 사올린 최저임금 인상에 관한 영상에 또 높다 굴러서 최저임금 기대하지 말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라는 꿈과 희망스런 내용이 왜 또 노딱이야. 또 물론 가이드에 민감한 사건을 다루거나 폭력적인 내용이면 방구를 갈 수 없다는 거 아는데 이런 폭력적인 영상 광고 없이 보는 거 괜찮냐. 무슨 내 채널이 광고 없이 즐기는 유튜브 프리미엄 다니고 왜 이런 폭력적인 영상을 시청자가 방구를 안 볼 수 있는 혜택을 주는 건데. 어차피 뭘 해도 노딱인 거. 최근에 대림동에서 벌어진 사건에 대해서 아버지나 털어보라고. 내용을 다들 알겠지만 모르는 십 대들을 위해 잠시 설명하자면 어떤 인터넷 커뮤니티의 동영상 십에 올라오는 술 처먹고 빨라대에 짧게 영감탱이 둘이서 경찰을 폭행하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연첨에 짧게 영감탱이 중 한 명이 암성 경찰을 뺨에 때리니까 이난경이 짧게 영감탱이의 팔을 꺾고 바닥에 눕혀 제압해버렸는데 일행이 어떤 다른 짧게 영감탱이가 이난경 알택 달려들어서 그걸 본 같이 또 여성 경찰은 지투하려고 나섰는데 이짱케 영까탱겸이 치니까 힘없이 무기력하게 뒤로 밀려나더라고. 아니 무슨 민중의 지팡이 렘의 지팡이 알아서 좋아 그러더니 여경이 무전을 통해 지원을 하더라고. 어떻게 어떻게 그니까 팔굽혀펴기도 못하느냐 뽑으면서까지 영영 숫자 내리니까 이길 아루거 아냐. 사실 여경이 이런 병신 짓거래 했던 게 먼데이 투데이도 아니고 별로 놀랍지도 않은데 이 영상이 퍼지니까 이걸로 하고 싶었는지 경찰에서는 인터넷에 게재된 동영상 편집된 것이다. 정찰분들은 정당하게 업무를 처리했다. 여경의 대응이 소극적이었다. 고 볼 수 없다고 하면서 일 분 오십구 초가량의 전체 동영상을 공개했는데 여경이 병신 짓거리를 인증하는 것도 아니고 이걸 왜 보기에서 욕을 더 초보입히 영상도 가는 게 여경이 널브러진 칼라 짧게 연간 팽십을 못 잡아가지고 시민들에게 남자분 한 분 낳으세요. 수가쯤 채워주세요. 골라 간절하게 애원을 해 나한테. 그렇게 시민의 도움을 받아 다행히 무사히 이 꽐라 짧게들을 체포하는 영상인데 알라의 영감탱이라 다행이지 맨정신에 권장해서 뭐 어쩔 뻔해서 이 영상을 본 새끼들의 비난이 쏟아지니까 이걸 또 우아하고 감싼 담은 선미 누나가 시킨 건지 모르겠지만 케이비에스에서 여경의 이런 어리버리 빙신짓거리는 부분은 다 잘라먹고 미란다 원칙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매뉴얼대로 잘 처리했다는 졸라 포장길 가짜 뉴스가 보도돼서 안 그래도 그동안 가짜로 의심되는 뉴스 졸라 말았는데 이번 사건으로 그동안 의심했던 뉴스가 가짜라는 게 확신이 들에 쉬버 이 사건으로 인해 역의 문제를 언론 조작으로 덮네. 국민이게 내짓냐. 여기가 북한이냐 공영방송이 주작을 한다고 등등 기단이 졸라 쏟아지니까 경찰에서 각종 커뮤니티에 M 동영사건에 대한 게시물들을 내려달라고 지랄하고 뭐 이딴 지저분 한 사건이야.
그래도 사건이 이렇게 커져서 이제 특패 미녀들이 여성을 경찰시키면 안 되는 이유를 깨닫겠구나 싶었는데 내 생각이 짧아서 정상인가를 다른 애 구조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사건에 대한 여초 반응이 이 몇 차례 짤 보고 무능력한 라는 말이 나온다고며 현질인다. 진짜 안경이었으면 상황기에 조치를 취했겠죠. 이지랄덜 등 아주 여답이어 죽겠진 안경이 번째 인수단골인데 남경여 혐오 진다. 진짜 여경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남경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는데 이렇게 또 방향이 무조건 여경 혐오로 가는 건 암이 처음 등 이게 여혐이라고 지랄들 하는데 이게 여자라서 욕하는 건냐 경찰이라서요. 가는 거지. 탈북해 폐기한답시고 탄식으로 재활치료로 뽑은 힘 대가리 없는 경찰들이 여잔 건 뭐 어떡해. 남경 잊어 여경처럼 머리 머리 깔고 저지랄 해서 요 거쳐 끼던 청진 않지 안 그래. 우리는 여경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하는 재활치료로 뽑힌 아파서 경찰이 필요 없다는 거야. 그리고 남경에 할 일이고 여경에 할 일이 있다면 지랄하는데 어떻게 오케이 하면서 무전기로 신고하고 남자들에게 사람 살려 하는 게 여경 약 일이냐. 신고하고 사람 살려 하는 일은 위원회 철 시민들이 할 일이야. 경찰 업무가 이런 업무면 마덜 피소 나도 경찰 시켜도 사람 살라 기발한 역에 이어 경 이걸 같이 영화에서 나온 흥 것처럼 졸라 멋있게 딱딱하다. 제 앞에서 수가 체면 욕하겠어. 오일의 막뉴스 기사에 여경이 했다고 칭찬을 졸라 쏟아지고 연년 전에도 여경이 대나들 고시텔에서 흉기 등 강도 삼분마를 검거했다고 뉴스에 나와 졸라 칭찬받은 적이 있는데 이 기사도 알고 보면 안경이 다 하고 여경은 남경을 업무만 했다는 얘기도 많지만 어쨌든 여경이 강도를 잡았다고 쳐도 그게 칭찬받을 일이냐. 경찰이 당연히 해야 할 일 하루가 아냐. 중국집 요리서 탕수육 그러면 졸라 칭찬받을 일이냐. 구 바리스타 카라멜 마끼아또 만들면 졸라 칭찬받을 이내. 얼마나 여경이 업무 능력이 떨어지는 게 일반화되어 있으며 일기가 하는데 그걸 잘했다고 칭찬하는 기사를 내고내. 물론 당연히 해야 할 일 하는데 칭찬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 우리 집 개새끼 또 뭐지 맘대로 안 써 고대된 패드에 다 사면 애완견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인데도 불구하고 칭찬하긴 해야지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인데 악단이 할 거란 기대감이 없는 새끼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때 칭찬하는 거라고. 너 겸 숫자를 늘리는 걸 무조건 반대하는 것 아냐. 너 기억 난경을 떠나서 범인을 제압할 능력이 되는 인간을 늘리라고. 여경의 숫자를 늘리려고 하기 전에 여경들의 차력부터 들려 어항 생각은 그래야 어드라이어 봄가 입생나룬. 이른바 대림동 여경 영상 속 여성 경찰관이 주취자를 체포하는 과정에서 대응이 미숙했다는 비판 여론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경찰 출신 표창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여경은 필요한 직무라고 밝혔다. 표 의원은 이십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여경이 주취자 체포를 위해 시민에게 도움을 요청해 비판받는 것에 관해 현장을 잘 모르는 분들이 할 수 있는 말. 취객 한 분을 남자 경찰관, 이한 안경도 무술 유단자라 하더라도 혼자 제압하기 어렵다라고 말했다. 이어 저도 태권도 이 단, 합기도 이 단에 육체적으로야 밀릴 게 없는 사람이었지만 취객 한 명 제가 제압을 제대로 해본 적 없다라고 덧붙였다. 표 의원은 술 드신 분들은 일단 신체가 정상적인 상태보다는 합리적이지 않은 상태로 많이 저항을 한다. 더 문제는 자칫 잘못하면 그 취객이 다칠 수가 있다. 몇 년 전에는 그런 취객을 제압하다가 사망한 경우들이 있었다라며 그것만을 따로 놓고 해당 경찰관에 대한 어떤 자격 유무라든지 또는 이것을 확대시켜서 여성 경찰관 전체로 확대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다. 여경이 다른 남성 시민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에 대해선 위급할 때는 요청이 당연히 가능하다. 물론 일상적으로 경찰이 해야 될 일을 시민께 부탁드리면 안 되겠지만 상당히 위급하거나 안전 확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경우는 도움 요청할 수도 있다라고 설명했다. 이어 남성 시민분이 도와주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상황이 제압될 것이라는 판단이었던 것 같다라며 일단 그 상황은 여경이 무릎으로 상대 주취자를 제압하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런데 추가적인 난동이나 위해를 방지하려면 수갑을 채워 거동에 제한을 해야 하는데 무릎으로 상체를 제압하고 손으로 팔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수갑 착용 자체는 어려운 동작이었던 것 같다. 그 상황에서 시민분이 조금 제지만 해주신다면 용이할 수 있다. 이런 판단 같다라고 했다. 대림동 여경 영상이 퍼진 이후 여경 무용론이 등장한 것에 대해 저는 현재 세계 경찰의 흐름에 전혀 어울리지 않고 역행하는 말 같다라며 경찰 업무의 칠십 퍼센트는 소통이다. 현장 출동했을 때 특히 미국에서 연구를 보면 남성 남성 이 인조가 현장 출동했을 때보다 남성 여성 이 인조가 출동했을 때 경찰과 대상과 어떤 물리적 충돌이 발생하는 비율이 훨씬 낮아진다는 그런 보고가 있다라고 말했다. 여경 선발 시험에서 체력검사 기준이 후하다는 지적에 대해선 접근 방법의 차이라며 시민들로부터 많은 신뢰를 받고 있는 영국 경찰의 경우에는 삼십사 킬로그램을 멜 수 있고 삼십오 킬로그램을 당길 수 있으면 되고 왕복 달리기의 기본 요건을 갖추면 된다. 한 번에 안 되면 세 번까지 기회를 준다. 가장 중요한 건 신체 조건을 갖춘 사람이 아니다. 경찰 업무에 필요한 체력과 기술은 경찰관이 된 후에도 훈련을 통해 우리가 갖추도록 해주겠다. 이게 영국 경찰 기본 태도다. 힘만으로 뽑는다면 격투기 선수나 운동선수만 경찰관이 돼야 된다라고 말했다. 이어 경찰이 언제나 상대방보다 힘이 세다는 보장이 없다. 사회 자체가 법과 경찰의 권한을 존중하는 사회가 되는 것이 맞다. 힘을 쓰는 일들이 계속 있어야 된다는 그런 사회라면 얼마나 폭력이 난무하는 사회겠느냐라고 덧붙였다.
십육 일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술에 취한 중년 남성 두 명이 남녀 경찰 두 명 앞에서 난동을 부리는 영상이 올라왔다. 사건은 십삼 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서 벌어졌다. 술에 취해 욕설을 퍼붓는 중년 남성 A씨가 남경의 뺨을 때리고 또 다른 남성 B씨가 남경과 여경을 밀치는 장면이 담겼다. 이 과정에서 여경이 남성을 제압하지 못하고 무전 요청만 하는 등 대응이 미숙했다는 지적을 받았다. 또한 이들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여경이 남자분 한 명 나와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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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분 나오시고요. 빨리라고 외쳐 논란이 되기도 했다. 구로경찰서는 여성 경찰관이 혼자 수갑을 채우기 버거워 남성 시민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은 사실이라며 그러나 그 순간 건너편에 있던 교통경찰관 두 명이 왔고 최종적으로 여성 경찰관과 교통경찰관 한 명이 합세해 함께 수갑을 채웠다라고 설명했다.